샬롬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성령의 음성 주관 인도 네 번째, 마음의 비진리를 통해 사단이 역사하는 방법 살펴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음에 있어서 진리와 비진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마음의 비진리를 활용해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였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는 기록자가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음이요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고백하였지요. 이 말씀대로 우리는 죄인인 아담의 피를 받아 죄 가운데 잉태되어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기 전까지는 원수마귀 사단에 순종하며 죄의 종으로 살았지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영접함으로써 원수마귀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존귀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음성과 주관에 순종해야 하는데 때로는 순종하기를 원하는데도 뜻대로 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음 안에 있는 비진리 때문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밝히 들으려면 반드시 마음에서 비진리를 빼내고 진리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진리를 아는 것만으로 또 진리를 마음에 일구려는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성령의 음성을 온전히 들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비진리는 과연 성령의 음성을 들음에 있어서 어떻게 작용하는 것일까요?
먼저 진리는 성령의 음성을 들음에 있어서 교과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성령은 자녀들이 처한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답을 주십니다. 행할 바 말할 바를 주관하시지요. 이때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마음에 이룬 진리 안에서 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에 진리가 없으면 성령이 그때그때 답을 가르쳐 주시려고 해도 그럴 수가 없지요. 마음의 진리가 조금밖에 없는 사람은 일시적으로 성령이 충만해서 어느 정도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지런히 마음의 진리를 채워 나가야 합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배워야 하지요. 중요한 말씀은 암기까지 하면 더 좋습니다. 예배 시간에 들은 설교도 다시 묵상하면서 그 내용을 이해하고 숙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마음에 일구려면 반드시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성경에 하라, 성경에 지키라, 성경에 하지 말라, 성경에 버리라 말씀한 대로 행해야 하지요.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암송하고 설교 말씀을 설교 내용을 다 숙지한다고 해도 그 말씀을 행하여 마음에 일구지 않으면 진리가 자기 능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하려면 영어 교과서만 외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말하고 듣고 쓰면서 훈련해야 실력자가 될 수 있듯이 성령의 음성을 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그때 성령의 음성을 밝히 들으려면 진리가 마음에 일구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필요할 때 성령이 그 진리를 통해 밝히 음성을 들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이 A는 B 이렇게 답이 간단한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가지일 때도 있고 똑같은 문제인 것 같은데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 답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진리가 마음에 일궈져 있으면 각 상황에 맞는 답이 무엇인지 성령의 음성을 통해 밝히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아신다는 뜻이지요.
마음의 진리로 일궈진 사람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헤아려 그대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일궈진 진리는 이처럼 성령이 필요한 답을 알려주시도록 교과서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또 다른 작용은 각 사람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령이 형제를 사랑하라 하셔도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려고 하는데도 미운 마음이 들지요. 반면에 사랑이 마음에 일궈져 있는 사람은 사랑하라고 하시면 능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마음에 일궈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지요. 이처럼 진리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고 그 음성에 순종하도록 작용합니다. 마음의 비진리는 진리와 반대의 작용을 하므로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마음의 비진리가 있으면 첫째로 육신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쉽게 말해 영의 생각과 반대의 생각입니다. 성령의 음성이나 주관을 거스르지요. 마음의 비진리는 둘째로 성령의 소욕이 아닌 육체의 소욕을 쫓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한 대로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간단히 말해 성령의 뜻이 아닌 육을 쫓는 속성입니다. 이처럼 마음의 비진리가 있으면 이 두 가지, 곧 육신의 생각과 육체의 소욕이 발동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고 듣는다 해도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원수마귀 사단의 음성을 듣게 되지요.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어떤 사람은 원수마귀 사단의 음성을 듣는다고 설마 그럴까? 내 의지로 행동하는 것 같은데 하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의 세계를 알면 사람이 어떤 비진리의 행동을 할 때는 자신의 의지가 아닌 원수마귀 사단의 뜻대로 행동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수마귀 사단의 역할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사망으로 이끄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듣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마음의 비진리를 활용해서 사단의 음성을 듣도록 역사해 갑니다. 즉, 비진리에서 비롯되는 육신의 생각과 육체의 소욕을 통해 사단의 뜻대로 조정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마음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음을, 마음의 진리를 통해 이 음성을 듣습니다. 즉, 성령의 음성이나 주관은 마음으로 옵니다. 반면에 사단은 방송국에서 방송 전파를 보내듯이 공중에 사단의 음성을 흩뿌려 놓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신이 권세에 잡은 공중의 악한 마음과 어둠의 일을 행하게 하는 능력을 퍼뜨려 놓습니다. 마음에서 비진리를 벗고 진리로 채운 사람은 마음 안에 계신 성령의 음성만을 듣습니다. 라디오 주파수가 정확하게 성령의 음성에 맞춰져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비진리만 가득한 사람은 사단의 음성을 받아들입니다. 주파수가 사단의 음성에 맞춰져 있다고 할 수가 있지요. 바로 마음 안에 비진리가 안테나와 같은, 안테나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라디오 안테나가 전파를 받아들이듯이 마음 안에 비진리가 사단의 음성을 받아들이지요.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비진리에서 비롯되는 육신의 생각을 통해 사단의 음성을 받아들입니다. 따라서 육신의 생각이 많은 사람은 그만큼 사단이 역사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잘 분별하셔야 할 것은 사단의 음성은 외부에서 어떤 또렷한 소리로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음성이 마음으로부터 들려온다면 사단의 음성은 먼저 생각을 통해 들려오는데 육신의 생각을 통해 오지요.
사단은 육신의 생각을 부추겨서 마음의 비진리를 자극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통해 육체의 소욕을 동하게 하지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신을 미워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 속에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지요. 바로 사단이 육신의 생각을 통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음에 미움과 증오가 불탑니다. 가서 따지고 싶습니다. 한때 때려주고 싶은 마음만 올라오지요. 육체의 소욕이 동한, 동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단이 사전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서 마귀의 역사를 받으면 욕을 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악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차이점을 알면 성령의 음성과 사단의 음성을 분별하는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 마음에 진리만 또는 비진리만 있는 경우는 드물고 진리와 비진리가 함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이 비진리를 버리는 과정에 있기 때문이지요. 이 경우 라디오 주파수를 정확하게 맞추지 않으면 들으려는 소리와 함께 이런저런 소음이 함께 들리는 것처럼 마음에 진리도 있고 비진리도 있으면 성령의 음성을 듣긴 듣지만 사단의 음성도 들려옵니다. 따라서 막연하게 비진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비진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아 신속하게 버림으로 성령의 음성만을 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밝히 듣기 위해 노력하면 성령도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어찌하든 마음에서 비진리를 벗어버리고 진리를 행하려고 노력하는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지요. 물론 하나님께서도 은혜와 능력을 입혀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성령의 도우심, 그리고 자신의 노력이 합해질 때 비진리가 신속하게 벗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할 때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써 지난날에 지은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깁니다. 그런데 성령은 이때 단 한 번만 이런 작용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씻기는 작업을 하십니다. 자신도 모르는 마음속 깊은 죄성까지도 씻겨 주시지요. 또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기도 합니다. 단 성령이 이런 작업, 작용을 계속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항상 깨어서 불같이 기도하기 위해 노력하며 충성할 분야를 찾아 기쁘게 충성해야 하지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유익을 위해 이 땅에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요. 또 누구든지 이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기쁨으로 부어주십니다. 이처럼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는 먼저 자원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 나가야 되겠고, 그리하여 성령의 인도를 밝히 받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서 복된 삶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영은, 영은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영이라는 것은 명령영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명령영이에요. 그 어떤 영을 받느냐에 따라서 그 영을 쫓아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계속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씀 속에서 알고 있지요. 제가 두 케이스를 비교해서 직접 제가 몸으로 부딪히고 느끼고 열매를 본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느 교회를 갔는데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막 모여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목사가 아, 봐, 나 이, 이, 이런 사람이야 하고 뻑이더라고요. 봐봐, 이렇게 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붙잡고 있어. 제가 이제 한참 많이 갔을 때였어요. 갔을 때 이제 은, 은근히 알려진 상황이었어요. 은근히 이제 몇 명 아는 사람에 통해서 아, 막 뻑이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저렇게 뻑여 이제 그랬어요. 그거는 주님한테 이제 여쭤보는 겁니다. 그게 뻑이냐고 그랬어요. 뻑이 딱 제가 어, 왜 이렇게 뻑이 하면서 이렇게 달갑지가 않았어요. 기쁘지 않고 달갑지 않고 너무 뻑이니까 봐봐 나 이렇게 나를 붙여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막 의시되고 뻑이는 게 딱 느껴졌어요. 어, 저렇게 뻑여 이제 그랬어요. 그러자 그 찬양팀 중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내가 표정이 밝지가 않으니까 이 청년이 딱 저를 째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째려봐서 왜 저래? 이제 그랬어요. 이게 열매인 거예요. 왜 지 목사를 무시하냐 이거예요. 지가 붙잡는 보스를 왜 무시하느냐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그럼 그거는 그, 그 사람, 그 사람의 영을 이 사람은 주입, 성도들한테 주입, 지 영을 투입을 시킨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가르쳐야 되는데, 본인이 빠져야 되는데, 지가 주인인 거예요.
지가 주인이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서 알곡이 나올 수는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붙쫓으니까. 근데 본인을 심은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본인을 심은 겁니다. 예수님을 심지 않았어요. 말은 예수님이죠. 그러나 본인이 예수님의 종으로 있으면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을 심습니다. 그럼 진리의 영이 임하고 성령이 임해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겸손한 영이 이제 있으니까 은혜가 되고, 그러니까 정직한 영, 진실한 영, 뭐 겸손의 영, 그런 게 다 그 한 가지 영이더라고요. 진리의 영이더라고요. 명령영이니까. 그 사람 명에 의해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붙쫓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기뻐하지 않은 그런 케이스가 하나가 있었고, 한 케이스는 하나님께서 백 점을 준 목사님이셨어요. 그 목사님 지금까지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 하늘 왕국을 선포하시고 본인이 항상 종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 목사님 성도들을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면 항상 겸손하고, 물론 거기서 이제 백, 백 퍼센트는 아니죠. 백 점 이제 성도들은 백, 이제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긴 하지만 그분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심어요. 본인, 본인의 이름에 본인의 영을 심지 않아요. 본인의 말에 순종하라고 안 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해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라고 그래요. 그 케이스는 열매 온전하고 아름답게 맺혀져요. 근데 한 케이스는 본인을 심어요. 은근, 은근슬쩍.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심는 게 아니고 본인을 심어요. 그게 열매로 드러납니다. 아무리 이름 석자가 유명하고 세계 뭐 떨친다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 열매가, 썩은 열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 괜찮은 열매가 이제 있기는 하죠. 몇 명 이제 뭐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건 제가 직접 부딪혔고, 어쩌다 유튜브에 있으면 저는 보기도 싫어요. 아주 그냥 싫어요. 너무 싫어요. 근데 한국에는 복됩니다. 복되십니다. 아, 왜 이렇게 예뻐요. 제가, 제가 그럴 때 있어요. 어, 너무 예뻐요. 어, 너무 복되십니다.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영을, 어떤 영을 심느냐. 내, 내 영을 심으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을 말씀과 기도를 심어야 그게 온전한 거지, 그것만 천국에 가는 겁니다. 사랑을 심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 이름 석자를 심으면 안 된다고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심판은 아주 정확해요. 심판은 하나님 말씀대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가서 아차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이 땅에서 모의고사 보듯이 미리 시험을 치르게 하시는 겁니다. 미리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심판날에 이르기 직전에 주님이 오시고 나면 그때는 심판이에요. 혼인잔치, 칠 년 혼인잔치 끝나고 천년 왕국 끝나고 곧바로 백보좌 대심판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 머물러 있는 동안, 인간 경작을 하는 동안 지금이라도 회개하셔서 본인을 심지 말아야 됩니다. 말은 예수죠. 아니라고요. 열매는 그게 아니라고요. 제가 직접 부딪혀서 주님께서 조명을 해주셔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멘.